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ASKO 이응이응, 아 이응이응이 아니고 00인가? 00PPQQ? 아니, 우리 주인분 너무 아이디를 대충 만드셨다. 어? 아무튼 크리스탈 16만 8,900개. 우리 주인분께서는 중학생 재민이라고 하시네요. 예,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과금이고 중학생입니다. 블랙펄이랑 흑당 누나 뽑아주세요. 그리고 BTS 한번 뽑는 거에서 지민 쿠키를 뽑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민 쿠키의 광팬이신가 보네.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주인분 성함에 지민이 들어가요. 그래서 뽑나봐. <laughs> 같은 지민이어서 뽑나봐. 근데 저도 방탄소년단에서 지민씨를 처음으로 외웠어요. 물론 다른 분들 이름도 다 외웠는데 지민씨 이름을 처음 외웠거든. 그래. 자, 그러면 우리 주인분의 소원 한번 이루러 가볼까요? 아니 근데 우리 주인분 아미밤이 5,000개밖에 없는, 아니. 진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 애들이 양심이 없어. 요즘 애들이, 어? 요즘 애들이 대리뽑기에서 콩콩님 블랙펄 쿠키 뽑아주세요 하고 보잖아? 그럼 크리스탈이 5만 개야. 이 양심이라는 게 그냥 없어버려. 양심으로 그냥 드리블하다가 그냥 슛 골인을 해버리나봐. 근데 그 어려운 거를 장우는 해냅니다. 방탄소년단 뽑기에서 그 어려운 거를 장우는 지민 쿠키의 아이스크림 왕자, 이거 정도는 괜찮지 않나? 지민 씨와 관련된 그 어떤 anything something은 뽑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들? 자, 어! 아, 이건 인정해줘 진짜. 얘들아, 솔직히 인정이지. 어? 방탄소년단 지민 쿠키의 스킨까지는 인정이잖아. 요거 인정하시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대리 뽑기 한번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주인분 상태를 한번 볼까? 아니, 우리 주인분 그래도 블랙펄은 있으시네? 다 있으시네. 우리 주인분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좀 뉴비이신 것 같아. 뉴비이시고 찰스가 그렇게 중요한 상황은 아닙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찰스를
반짝이는 거 줄래?
시청자분, 왜 자꾸 이렇게 집착하세요 저한테. 아, 근데 우리 주인분은 찰스를 뽑는 게 맞나? 얘들아? 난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주인분은 찰스를 뽑으면 안 돼. 찰스를 뽑으면은 약간 어떤 거냐면, 이렇게 하면 뽑아도 돼요. <laughs> 이렇게 가면은 찰스를 뽑아도 되긴 합니다. 예, 이 정도면 뽑아도 되긴 하지. 그럼. 자, 일단은 오늘 우리는 고급 쿠키 뽑기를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솔직히 말하면 우리 주인분 같이 쿠키 상태들이 별들이 높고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고급 쿠키 뽑기가 훨씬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펄 쿠키도 뽑을 겸 고급 쿠키 뽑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크림 유니콘 어서와라.
함께 놀래?
그렇지. 크림 유니콘 어서오고. 아유, 뭐야?
Double kill.
아, 야무진 녀석들 많이 나오네. 에클레어도 곧 있으면 5성 되고 야무진 녀석들 많이 나오는데요? 근데 우리 시원하게 그 가기 전에 전설 쿠키 하나만 맛보고 가볼까? 어? 아, 전설 쿠키 하나 정도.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근데 우리 주인분 클로티드 크림이 레벨이 좀 이상하던데? 아, 뽑은 지 얼마 안 되셨구나. <laughs> 뽑은 지 얼마 안 되셨어. 이어서 한 마리만 더 나와볼까? 우리 주인분이 클로티드 크림을 좀 안 키우시는 것 같던데 어떻게 하나만 더. 아유, 우리 충신이 어서오고.
배열을 맞춰라!
용커클? 그렇지. 형, 내가 배가 찢어질 것 같아. 그거 내가 마지막으로 바늘 한번 쿡 찔러볼게. 바늘 콕 찔러가지고 배가 펑 터져버리게끔. 시원하게 가볼까? 아!
이번 건 좀 매울걸!
배 봉합. <laughs> 찢어질 것 같은 배 다시 봉합. 이게 전설 쿠키가 솔직히 많이 나올 환경은 못 돼요. 왜냐면은 우리 주인분께서 준비하신 크리스탈이 16만 개이기 때문에 16만 개면 많이 먹어봤자 2개, 진짜 많이 먹으면 3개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한 개 먹었으니까 더 먹자고요? 참. 아!
숨어도 소용없어.
아, 왜 블랙 레이즌 같은 게 자꾸 튀어나오고 난리야.
더블 킬.
그만 나오라고 블랙 레이슨. 아니 얘가 운빨 다 빨아가. 아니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 나오라는 블랙펄은 안 나오고 블랙 레이즌이 나와버리네. 아니 왜 그러는 거냐고. 도대체 우리 주인분의 희망과 꿈을 다 앗아가 버리는 거야? 그렇지. 아, 누구세요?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아, 근데 크림 유니콘 쿠키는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동화 같은 느낌이 막 남. 진짜 이뻐.
숨결까지 얼려줌.
이거거든요. 벌써부터 전설 쿠키 2개 개싸비득 봐버렸습니다. 그냥 너무 많이 써버리잖아 얘들아. 어? 이건 주작은 아니지. 그치. 이 정도는 주작은 아니야. 솔직하게 서리여왕 클로티드 정도면은 나쁘진 않아. 근데 여기서 이제 블랙 펄 한번 뽑아볼까? 아니 우리 한번 기운을 주세요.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 잠깐만요. 이거 용커클 갑자기 이 타이밍에 나온다는 거는 진짜 심상치 않은 그런.
가자!
아, 근데 제가 약간 우리 주인분이라서 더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약간 잼민이들 보면은 더 챙겨주고 싶어. 이게 저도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데 이제 어린애들이 게임한다는 거 보면 얼마나 귀여워요. 예? 그 중학생 애들이 대리뽑기 이렇게 신청해주면은 너무 고맙지. 그러니까 이게 블랙펄이라도 하나 더 지어주고 싶은데 이게 데브시스터즈가 그냥 이게 데브시스터즈가 그냥 이게 데브시스터즈가 그냥 그만해라. 아니. 오! 용광 방탄소년단 지민을 좋아하는 우리 재민이 쿠키에게 제발! 여러분들 몸무게처럼 묵직한 거. 아!
세상에 필요 없는 존재는 없어.
아니 상식적으로 블랙레이즌 3마리 뽑을 확률보다 블랙펄 하나 뽑을 확률이 더 높지 않겠냐? 이건 도대체 무슨 확률이야? 그만하라고 블랙레이즌! 블랙레이즌 확률업이냐고요? 그니깐요, 저도 돌아버리겠어요 그냥. 아니 그냥 똥파티야. 검은 똥, 보라똥, 찢어진 똥. 그냥 똥파티라고 똥파티. 어휴 그래, 하얀 좋은 우리 모카들 어서와라.
불을 밝힐게요.
귀도 막아. 듣지도 마, 듣지도 마. 블랙레이즌이랑 놀지마, 알겠지? 그래 데브 형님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저 블랙펄 욕심은 안 내겠습니다. 제발 전설 쿠키 하나만 주십시오. 18,000개로. 그건 안 되겠습니까?
숨어도 소용없어.
그만 나오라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진짜 도대체. 블랙펄 쿠키. 아니 블랙 레이즌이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거꾸로 나오면 거꾸로 나오지 않을까? 아니 벌써 아니. 단법! 단법 일삼! 아 진짜 블랙 시리즈들 그냥. 그럼 스킨에서라도 제발. 어림도 없다. 마시가 없다, 마시가. 어? 마시가 없어. 이게 따지고 보면은 괜찮게 뜬긴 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16만 개로 지금 전설 2마리 먹은 거면은 나쁘지는 않은 확률이거든. 근데 이게 참 블랙펄을 원하는 우리 주인분의 입장에서는 자꾸자꾸 그냥 블랙 레이즌이 그냥 무시할 만하면 틱 나와서 씩 웃어버리고, 무시할 만하면 틱 나와서 웃어버리고. 너무 야속하다, 야속해 진짜로. 블랙 레이즌 몇 성 됐냐고요?
깜깜한 어둠 속도 상관없어.
4성. 야 이거 원래 0개였는데 이거 5마리 뽑아가지고 이거 내가 블랙 레이즌 4성 만든 거야? 진짜 정신 나가버리겠. <laughs> 야 이거 진짜 정신 나가버리겠다. 어? 그래도 우리 잼민이 주인분께서 서리여왕이랑 클로티드 잘 키우겠다고 이렇게 연락 주셨네요. 자, 우리 오늘도 블랙펄을 안 준 우리 데브시스터즈에게 진짜 시원하게 똥 갈겨버리고 싶은 우리 주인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뭐야, 튕겨버렸어. 우리 주인분이 쫓아내버린 건가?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데브시스터즈가 마지막에 보이는 거 계열받네.